안녕하세요. 영주진입니다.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할 거냐면 통일신라에 대해서 한번 해드릴게요. 자, 통일신라하면 신라가 역사를 구분할 때 우리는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상대, 중대, 하대 이렇게 구분할 때, 그러면 상대는 오리지널 신라 그냥 어디서부터 박, 혁거세부터 해서 어디까지? 진덕여왕까지. 그럼 요때는 어디에서 왕이 나왔다? 성골에서만 왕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선덕 진덕여왕 때 여왕이 자식을 못 놓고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뭐다? 성골이 더 이상 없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이제 나오게 된다? 진골에서 왕이 처음 나오게 된 게 바로 뭐다? 신라 중대라는 거. 그럼 이 신라 중대를 처음 시작한 게 바로 뭐다? 김춘추 태종무열왕. 요때부터 해가지고 어디까지? 혜공왕까지. 요게 중대란. 여기서는 어디서? 무열계에서 왕이 쭉 나왔어요. 근데 혜공왕이 피살된 이후에 선덕왕부터 마지막 경순왕까지. 요때는 어디에서 나온다? 진골 귀족 중에서도 뭐다? 요 무열계가 아니고 내물계에서 왕이 나오면서 서로 왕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많은 다툼을 한다는 거. 그래서 150년 동안 한 20명의 왕이 올라왔다는 거, 굉장히 혼란한 그런 시기였다는 거. 그럼 우리가 오늘 배우는 것은 바로 뭐다? 중대 태종무열왕 김춘추부터 해가지고 오늘 배울 거거든요. 자, 이걸 바탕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오늘은 첫 번째 통일신라의 발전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그럼 첫 번째 통일신라 처음 나오는 왕이 누구다? 태종무열왕이다. 태종무열왕은 김춘추. 그러면 태종무열왕 하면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뭐다? 최처음으로 어디에서? 진골에서 왕이 나왔다는 거 하나. 두 번째는 바로 뭐냐? 선덕여왕 시절부터 뭐 중심으로 가냐면 집사부 중심으로 갑니다. 그래서 집사부 중심으로 가면서 누구의 권한을 강화시킨다? 왕의 권한을 강화시킨다는 거. 신라는 귀족회의 뭐가 있었다? 골품제도가 있었어요. 아니, 화백회의가 있었어요. 그 화백회의를 이끌어간 사람이 누구냐면 상대등이었다는 거. 그래서 이제는 화백회의는 힘이 약해지고, 그 다음 이 화백회의를 이끌어가던 누구?
상대 등의 힘도 빠지면서 누구 중심으로 간다? 집사부하고 시중 중심으로 가면서 뭐의 권한을 강화시키려고 한다? 왕의 권한을 강화시키려고 한다는 거. 그래서 이 시절에 여러분들이 낚시를 잘하는 건 바로 뭐냐? 통일신라 시대 때 화백회의 기능이 강화되었다. 이렇게 넣으면 틀린 말입니다. 화백회의 기능이 약한 이유가 뭐 중심으로 한다? 집사부 중심으로 가는 게 통일신라 시대의 정치였다는 거. 다음 두 번째. 그래서 태종무열왕 하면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기억할 것은 최초로 어디에서 왕이 나왔다? 진굴에서 왕이 처음으로 나온 사람이 누구더라? 태종무열왕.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건 이제 바로 뭐다? 집사부 중심으로 시중 중심으로 가면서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노력하였다는 게 바로 누구다? 태종무열왕. 두 번째 나온 게 누구냐면 문무왕. 자, 나당 연합군을 해가지고 뭐다? 백제 멸망시키고 고구려 멸망시키고 삼국을 통일하려고 했으나 태종무열왕 때는 삼국 통일을 못하고 문무왕 때 가서야 이제 뭐한다? 삼국을 통일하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문무왕 하면 뭐만 기억해 주면 된다? 삼국 통일했다는 거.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우리가 시험에 볼 때 제일 잘 오는 중요한 왕이 누구다? 신문왕, 이왕, 신문왕. 그래서 신문왕에 대해서 굉장히 잘 물어봅니다. 다른 왕들은 그닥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 신문왕 하면 첫 번째는 중요한 게 바로 뭐다? 이 신문왕은 학교를 만들어. 어떤 학교를 만든다? 국학을 만들어서 예, 뭘 시킨다? 유화 교육을 시킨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주고, 두 번째 왕권을 그래서 이 신문왕 하면은 뭐다? 왕의 권한을 강화하려고 무진을 한다. 왕의 권한도 엄청나게 왕의 힘이 전제왕권, 왕의 권한이 엄청나게 강화, 전제왕권을 강화해서 이런 많은 정책을 실시했다는 걸 여러분 한번 봐주시면 돼요. 국학도 만들고, 두 번째는 뭘 한다? 이렇게 삼국을 통일할 때 김춘추하고 김유신하고 힘을 합쳐서 삼국을 통일할 때 지대한 공을 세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그의 장인어른인 누가 있었다? 김흠돌이 있었어. 이 김흠돌이 신문왕에 반대하는 뭐다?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김흠돌이 반란 일으키면서 뭐한다? 숙청을 한다는 걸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신문왕은 더욱더 왕의 권한을 강화해야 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관리들한테 뭘 지급한다? 관료전을 지급하게 된다는 거. 그럼 관료전은 바로 뭐냐?
관리들한테 월급조로 땅을 줄 때 땅 자체를 주는 게 아니고 뭐만 주는 거다? 수조권만 지급하면서 왕의 권한이 이전보다 훨씬 강했다. 누구의 세력을 누른다? 귀족의 세력을 누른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앞 시간에 동영상 올려놨는데, 자, 처음에는 뭐가 있었다? 녹읍이 있었다. 이 녹읍을 폐지하고 뭘 준다? 관료전을 준다. 그럼으로 인해서 누가 굉장히 반발한다? 귀족들의 반발이 굉장히 강해진 게 어느 왕 때다? 신문왕 때다. 그러면 녹읍과 관료전의 공통점은 둘 다 조세를 걷어갈 수 있는 권한을 주는데, 녹읍은 이 농사 짓는 농민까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녹읍이라는 거. 그래서 관료전은 이 녹읍을 주면서 왕의 권한을 더 강하게 했던 게 바로 뭐다? 관료전이었다는 거. 그래서 결국은 뭐다? 귀족의 반발이 심했다는 것. 그 다음 네 번째, 이전보다 신라보다는 영토가 많이 넓어졌어요. 그래서 뭐한다? 행정구역을 구주와 오소경으로 만든다는 것. 그 중에서 오소경을 만든 이유는 뭐 때문에 만든다? 첫 번째 이유, 수도가 너무 한쪽에 치우쳐 있다는 거. 수도가 어디입니까? 경주지요. 편제되어 있는 걸 보완하기 위해서 만다? 오소경 설치했다는 거. 이렇게 지도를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 이게 경주에 구석에 처박혀 있어요. 이렇게 영토가 넓어졌는데, 그래서 뭐다? 이렇게 여러 곳에 만들어 가지고 5개 만드는 게 바로 뭐다? 오소경이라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지방 세력도 조금 감시하고, 이런 목적으로 오소경을 설치했다는 것에서 오소경을 설치한 이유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한번 봐주고, 신문왕은 뭐가 중요하다? 관료전 지급했다는 거 중요하고, 그 다음 오소경을 만든 이유는 수도가 한쪽에 치우쳐 있는 걸 보완하면서 지방 세력을 감시한다는 거. 그 다음 학교 뭘 세웠다? 국학을 세웠다는 거. 그 다음 다섯 번째, 군사제도로는 뭐가 있다? 군사제도로는 구서당하고 뭐가 있다? 십정이 있다는 거. 자, 구서당은 중앙군입니다. 이 중앙군은 어떤 성격을 갖고 있다? 민족 융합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 왜? 신라인 말고도 백제, 고구려, 말갈 이런 많은 민족들도 다 어디에? 중앙군으로 받아줬기 때문에 민족 융합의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 그 다음 이 십정은 전국이 9주면 9정이 되는데 제일 위에 한 주는 국방상 중요하고 영토가 넓었기 때문에 하나 더 뭐다 해서 10정. 그래서 지방부는 10정을 만들었다는 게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신문왕이 왕권을 강화해서 많은 노력을 펼쳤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본다면 상수리 제도. 지방 세력을 견장해서 지방의 호족의 자식들을 일정 기간 뭐다 와서 머무르게 하는 제도. 그 다음 호족이 아니고 지방거 지키는 지방 세력들의 자식들을. 그 다음 이제 뭐가 있냐면 이 정도 정도 보면 되겠네요. 이렇게 신문왕의 뭐다 정책에 대해서 알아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거 네 번째 왕 성덕왕. 성덕왕은 자, 귀족들한테 뭐를 폐지해버리고 녹읍을 없애고 뭘 지급하였다? 관료전을 지급했다는 거. 자, 그럼으로 인하여 귀족들의 반발은 굉장히 뭐다? 반발은 심해져 간다는 겁니다. 다음 성덕왕 때는 유일하게 백성들한테 뭘 지급한다? 정전을 지급한다. 이거는 백성들한테 지급한 토지라는 거. 다음 다섯 번째 왕은 누가 있다? 경덕왕이 있다는 거. 경덕왕 때는 다시 뭐가 부활된다? 녹읍이 부활된다. 녹읍이 부활된다는 것은 누구의 힘이 커진다? 귀족의 힘이 커진다. 그래서 다른 말로 왕 권한은 약해진다. 그래서 사회가 많이 뭐다? 혼란스러워진다는 거. 그 다음 여섯 번째 혜공왕. 이 혜공왕은 진골 귀족들에 의해서 뭐다? 피살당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가 끝낸다? 무혈계에서 왕위가 끊어진다는 것. 그 다음에 나오는 일곱 번째가 우리가 기억하는 왕은 누구다? 이제 선덕왕이 나오고, 선덕왕 다음 가면은 어떤 왕이냐면 원성왕이 기억해야 될 왕이거든요. 이 원성왕 때는 뭐 한다? 원성왕 때는 뭐가 중요하다? 독서 삼품가. 자, 신문왕 때 만든 국화, 여기서 귀족의 자식들을 불러다가 이제 뭘 합니까? 공부를 막 시켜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원성왕 때는 독서 삼품가를 만들어서 3등급을 나눠서 관리 테스트한 게 바로 뭐다? 독서 3품가였다는 거. 그래서 원성왕 때는 독서 3품가 정도만 기억하고 별로 기억할 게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왕 중에서는 우리는 진성여왕. 진성여왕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난다? 농민 반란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 무엇 때문에 농민 반란이 일어난다? 뭐 때문에 일어난다? 세금을 백성들한테 많이 내라고 했기 때문에 농민 반란인데, 그 농민 반란으로는 상주에서는 원종과 애노, 그 다음 죽주에서는 기헌, 그 다음 북원에서는 양길. 이 양길을 부하했던 궁예가 나중에 뭘 만든다? 후고구려를 만들게 되고, 그 다음 견훤은 완산주에서 뭘 건국한다? 후백제를 건국한, 이런 후삼국 시대가 도래할 수 있는 배경이 바로 뭐다? 진성여왕 시절의 세금 독점으로 농민들의 반란이 많이 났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진성여왕 시절에 이렇게 백성들이 힘들게 하고 이럴 테니까 중국 당나라 유학가했던 누가 돌아와서 최치원이라는 이 사람은 신분이 뭐냐면 육두품이었었어요. 돌아와서 이 진성여왕한테 지금 당장 해결될 게 10개가 있으면서 시무 10조를 올려갖고 개혁을 하라고 하지만 진성여왕과 진골개혁들은 무시해버립니다. 그리고 최치원은 진해 진골하고는 뭐가 다르다? 신분에 대해서 굉장히 뭐다? 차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최치원은 정치의 뜻을 잃어버리고 고향 합천으로 돌아가서 살다가 죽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때 진성여왕 때는 뭐다? 최치원의 시무십조가 굉장히 여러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시무십조 하면 누구 이야기다? 최치원 이야기라는 거. 그래서 통일신라, 그래갖고 마지막 왕은 여러분들 기억하는 9번 마지막 왕은 누구다? 경순왕. 경순왕 때는 신라가 뭘 한다? 이제 망하게 된다는 거. 이거 기억하고. 그럼 우리가 통일신라를 배웠을 때 태종무열왕은 뭐만 기억하면 된다 여러분? 진골에서 처음으로 왕이 나왔으며 집사부 시중 중심으로 왕권을 강화하려고 노력했다는 거. 그 다음 문무왕 때는 삼국을 통일했다는 거. 그 다음 신문왕은 국학도 만들고, 그 다음 장인어른 김원도의 반란도 숙청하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 다음 관료전을 지급하고, 이 관료전은 수조권만 지급하고 농민들은 기조를 주지 않고 왕이 직접 데리고 와서 왕권을 강화시킨다는 거. 그 다음 전국을 구주와 오송으로 나누고 중앙군, 구서당, 지방군, 십정 만들고 상수 이런 걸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뭐다? 왕권을 강화할 목적이라는 거. 그 다음 신문왕에 얽힌 이야기가 바로 뭐가 있냐면 만파식적 이야기가 있는데, 만파식적 이야기는 바로 뭐냐? 민문무왕이 죽으면서 유언을 남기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죽거들라 나를 화장하여서 동해 바다에 묻어다오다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동해 바다에 묻어주면 뭘 할 거다? 이 신라의 왜구가 자꾸 많이 출몰을, 왜가 많이 쳐들어와요. 그래서 자기가 동해 바다의 용이 되어서 신라를 지켜줄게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신문왕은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무슨 절을 세웠다? 감은사라는 절을 이 아빠 무덤 근처에 절을 탁 지어놨어요. 그 절을 지어가지고 아빠가 동해바다 용이니까 이 절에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비밀 통로 이렇게 물길을 만들어놨어요. 자, 그러는데 이제 이 절을 짓고 나니까 동해바다에 어느 날 갑자기 섬이 한 개 나타났는데 이게 막 둥둥둥 떠다녀요. 두 개가 되었는데 나중에는 하나를 합쳐져요. 이거는 바로 뭐냐면 문무왕은 동해 용이 되었고, 그 다음 삼국을 통일할 때 지대한 공을 세웠던 김유신은 하늘에 가서 천신이 되었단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둘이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섬이 되는데 그 섬에 대나무가 있는데 그 대나무를 잘라와서 피리를 만들어서 불으면 어떤 생기냐면 비가 안 오면은 뭐다 이렇게 불면 비가 와서 농사에 이용이 잘 되고, 그 다음 적이 쳐들어왔을 때 이 피리를 뻥 불면 뭐한다? 적이 물러가겠다는 거. 이런 만파식적이 있다는 거. 이 시험에 볼 때 만파식적 이야기 나오면 어느 왕하고 관계있다? 신문왕하고 관계있다. 이런 일들이 다 뭐와 연관 지어진다? 왕권 강화와 연관이 지어진다. 여러분들 꼭 알아주세요. 그래서 신문왕 하면 국화, 관료전, 만파식적 이런 단어들이 시험에 굉장히 보다 잘 나옵니다. 난 전국은 구주와 오송인데 오소경을 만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뭐다? 수도가 동남쪽에 치우쳐 있는 것을 보완하면서 지방 세력을 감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것. 그 다음 구서당의 중앙군에는 신라인 말고도 백제, 고구려, 말갈까지 포함되었기 때문에 민족 융화, 왜? 삼국을 통일했기 때문에 반항하면 이 나라가 오래 못 가기 때문에 이런 다른 민족들도 보다 받아주는 이런 중앙군을 만들었다는 거. 그 다음 성덕왕 때는 유일하게 백성들한테 땅을 준, 우리 역사에서 처음으로 백성한테 땅을 준 것은 통일신라시대밖에 없었다는 거. 그래서 정견을 지급하고, 그 다음 경덕왕 때는 다시 녹읍이 부활되면서 귀족 힘이 세지면서 왕의 힘이 약해졌다는 게 바로 뭐다? 경덕왕이었다는 거.
그래서 경덕왕 때는 자기 아버지 성덕왕의 뭐다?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알고 있는 에밀레종 있죠. 성덕대왕 신종도 만들고, 그 다음에 경덕왕은 아들이 없어가지고 하늘에다 기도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저 불국사에 있는 선임, 표현선임인가 그 선임한테 부탁을 해서 하늘에 좀 말 좀 해달라고, 나한테도 아들 갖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하늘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경덕왕 얘한테는 아들 없어, 딸만 줄 거야, 이렇게 하니까 경덕왕 그래도 난 아들 좀 주세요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뭐라고 하냐면, 만약에 니한테 아들이 가면 너는 신라는 망할 건데 그래도 줘. 그러니까 그래도 주세요. 그래서 아들을 줬어요. 그 아들이 바로 뭐냐, 혜공왕이었어요. 그래서 이 신라가 바로 뭐다, 혜공왕이 죽게 되면서 이제는 진골귀족들이 서로 왕이 될 거라고 피 터지게 싸우는 하대가 들어서면서 신라는 뭐하게 된다? 망하게 되는 하나의 이유가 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다음 혜공왕은 진골 귀족들에서 뭐다? 피살당합니다. 김경신, 김양산 둘이한테 피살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다? 여기 가면은 누가 있냐면 선덕왕 때 이제 뭐다? 진골, 내물계 진골 귀족이 왕이 되거든요. 그때부터 서서히 뭐다? 이제 신라가 흔들려 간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 선덕왕 다음에 보면 원성왕 때 보면 누가 반란 일으키냐면 김헌창 반란이에요. 이 김헌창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기 아빠 김주원이 이제 혜공왕이 죽고 나서 자기가 이제 뭐란 말이야, 이제 나 뭐 마지막 남은 뭐라고 생각한다? 무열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자기 아빠가 왕이 안 돼버렸습니다. 거기에 반란을 품고 일어났던 게 바로 뭐다? 김헌창의 반란이라는 거. 그 다음 장보고의 반란도 일어나요. 장보고도 마찬가지. 원래는 뭐다? 이름이 궁복이면서 이 사람이 신라에서는 자기가 아무리 능력자라도 골품제에서 능력을 펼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당나라로 떠납니다. 당나라 가서 이제 뭐다? 문과 시험 봐가지고 합격해서 당나라에서 뭐다? 이제 관리가 되었어요. 왜? 당이란 나라는 개방된 사회이기 때문에 빈곤가가 있어서 외국인들한테 뭐다? 기회를 주는 그런 나라예요. 그래서 신라에서도 당나라의 꿈을 가지고 이제 많이 갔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다? 장보고였다는 거. 그래서 장보고도 당나라에서 관리가 되어서 뭐다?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었다? 신라 사람들이 막 잡혀서 노예로 막 팔려가고 있었어. 그걸 보고 아, 안 되겠다. 내가 다시 신라 돌아가서 이 신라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청해진을 만들어서 해적을 소탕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결국은 나중에 뭐다? 자기도 꿈을 키우면서 자기 딸을 뭐다? 왕비로 만들고 있지만 신분차를 결국은 뭐한다? 실패하게 된다는 거. 그 다음 진성여왕 시절에는 이 처음에는 정치를 굉장히 잘했지만 나중에는 바로 뭐다? 먹고 노는 것만 신경 쓰면서 결국은 그 돈이 필요해서 백성들한테 세금을 자꾸 내라고 합니다. 지금 흉년이나 전염병 들어서 먹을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백성들한테 자꾸 세금을 내라니까 백성들이 살기가 힘들었다는 거. 그래서 농민들이 반란이 일어나서 사회가 흔들려 간다는 거. 그래서 혜공왕 하면은 8세기 후반 신라는 서서히 무열대왕이 끊어지면서 왕권이 많이 뭐한다? 약화되어 가고, 그 다음 9세기 후반 진성여왕 시절에 가면 뭐가 많이 일어난다? 농민 반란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 이런 농민 반란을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뭐다? 세금을 많이 내려오기 때문에 반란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 그 반란이 가장 대표적으로 잘 나온 게 바로 뭐다? 상주에서 원종과 애노의 반란이 많이 일어났다면은 어느 왕 때? 진성여왕 시절이라 생각합니다. 난 진성여왕 하면 또 나온 사람이 누구다? 육두품 출신인 최치원이 시무 28조 이렇게 개고했지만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 그 다음 결국은 신라는 망했다는 거. 이게 오늘 배우는 통일신라의 발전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라말 상황, 이제 망해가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보고 후삼국이 성립한 데서 한번 얘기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